오늘은 한국의 귀신 탑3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하루 쿠키 상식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처녀귀신입니다. 흰 옷을 입은 여성의 형상으로 슬픈 사연을 가지고 있죠. 죽음 전에 미해결된 사랑이나 원한 때문에 나타납니다. 두 번째 도깨비입니다. 뿔이 달린 장난을 좋아하는 생명체로 도깨비 방망이와 같은 마술적인 물건을 이용하여 사람들에게 소원을 들어주기도 하죠. 마지막 세 번째는 삼백이입니다. 전쟁터에 숨어있던 아이 귀신으로 사람을 놀래키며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의 무속 문화 속에 등장하는 이 귀신들은 다양한 이야기거리를 제공합니다. 오싹한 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의 대표적인 요괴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하루 쿠키 상식 시작합니다. 먼저 유레이로 불리는 전통적인 일본의 유령에 대해 알아볼까요? 하얀 옷을 입고 긴 검은 머리가 특징인 이 유령은 사람들을 무서워하게 만드는 고전적인 모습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오니입니다. 모습은 악마와 같으며 사람을 괴롭히는 무시무시한 존재입니다. 뿔이 달린 큰 체구와 흉포한 얼굴을 가지고 있죠. 일본에서는 매년 콩을 던져 오니를 쫓는 세츠분 행사를 치릅니다. 마지막으로 카마이타치입니다. 전설 속에서 나오는 앞발이 나신 족제비 요괴의 이름으로 지나가는 생물이나 물체를 넘어뜨리고 베고 약을 바른다라는 병주고 약주는 식의 3단 콤보로 인해 보통 3마리가 그룹을 이루어 다닌다라고 전해집니다. 이상으로 일본의 요괴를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 짧은 시간에 일본의 독특하고 흥미로운 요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중국 귀신 탑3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생소한 귀신이 나옵니다. 재밌을 거예요. 하루 쿠키 상식 시작합니다. 먼저 강시는 중국의 전설 속 좀비와 비슷한 존재입니다. 강시는 기의 흐름이 중단되어 생겨나는데 주로 죽은 자의 몸에 붙은 악령이라고 여겨집니다. 다음으로 화피기는 불에 타 죽은 여성의 원혼을 의미하는 중국의 귀신입니다. 이들은 화려하게 치장하고 자신의 희생을 애도하며 남은 사람들에게 불길을 가져다 줍니다. 마지막으로 오기기는 5개의 몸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5 귀신 중 하나만 눈을 가지고 있으므로 나머지 4 귀신은 단독적으로 활동할 수 없습니다. 이 세 존재는 각기 독특한 배경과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재미있으셨나요? 좋은 꿈 꾸세요. 감사합니다. 한밤의 미스터리를 즐기는 여러분, 미국의 소문난 귀신 탑3를 소개합니다. 하루 쿠키 상식 시작합니다. 첫 번째, 벨위치. 이 귀신은 19세기 벨 가족을 괴롭힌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상한 소리와 물리적 교란을 일으키며 지금까지도 나타난다는 목격담이 전해집니다. 두 번째, 알카트라즈의 유령들. 악명 높았던 감옥인 샌프란시스코 베이의 알카트라즈에서는 이제 감옥이 폐쇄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갇혔던 죄수들의 비명소리와 유령의 출몰 소문이 끊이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레지나 아가씨. 남북전쟁 시절 조지아주 서베너에 있는 버드가 영애의 집에서는 아름다운 영혼 레지나 아가씨가 순수한 사랑을 찾으며 나타난다는 소문이 자자합니다. 이 세 명의 귀신은 미국 내에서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에게 공포와 호기심을 자아내는 존재로 남아있습니다. 흥미진진한 유령 이야기, 오늘 밤 꿈에 그들이 나타나지 않길 바라며 여기서 이만 줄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전세계 놀이공원에서 가장 무서운 귀신의 집 탑3를 소개하겠습니다.
하루 쿠키 상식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일본 후지큐 아일랜드의 전율미궁입니다. 실제 병원을 모티브로 제작되었으며 최첨단 특수효과와 뛰어난 배우들의 연기가 현실과 구분이 안 갈 정도로 현실감을 선사합니다. 두 번째는 에버랜드의 호러메이즈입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공포시설로 방문객들은 현실적인 공포 요소를 경험하며 스릴을 느낄 수 있습니다. 멋진 연기를 펼치는 캐스트가 일품입니다. 마지막으로 파리 디즈니랜드의 팬텀 매너가 있습니다. 고딕 스타일의 맨션에서 벌어지는 영혼의 향연은 강렬한 스토리텔링과 시각적 효과로 방문객들에게 공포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다음 여행지에서의 스릴을 찾으신다면 이들 중 한 곳을 방문해보세요. 감사합니다.